다이아나 공주의 조카인 레이디 키티 스펜서, 레이디 키티 스펜서가 호화로운 결혼식 이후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귀족은 그녀의 아버지 얼 스펜서가 중요한 날을 놓치자 이복 형제들에 의해 복도를 걸어 내려갔습니다. 레이디 키티 스펜서, 삼십 세는 지난 주말 로마에서 마이클 루이스, 육십이 세와 결혼했으며 결혼식에서 찍은 멋진 사진이 인스타그램에서 팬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영국 귀족이자 모델인 다이애나 비 조카딸은 삼 일 동안의 축하 행사 내내 화려한 돌스 앤드 개바나 가운을 입고 감탄했습니다. 이 패션 하우스는 키티의 두 이복 형제인 루이스 스펜서, 알소프 자작, 사무엘 에이트켄이 키티를 나눠주는 장면을 포함해 행사 장면을 게시했으며 그녀의 아버지 찰스 얼 스펜서는 행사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목요일 키티는 인스타그램에서 이복 형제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결혼식 이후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신혼 부부는 이렇게 썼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은 의심할 여지 없이 형들이 저를 복도로 데려다준 것이었습니다. 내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은 사랑과 웃음과 행복으로 가득 찬 가장 잊을 수 없는 주말을 보낸 우리 가족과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아직도 꿈만 같아. 얼 스펜서가 딸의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은 이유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이탈리아에서 결혼식이 있기 몇 시간 전인 금요일 밤 월도프 에스테이트 부지에서 찍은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사진에는 달이 찍혀 있었고 이제 저건 달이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한 내부자는 얼이 어깨 부상으로 딸의 중요한 날을 건너뛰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식통은 메일 온라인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찰스는 최근 부상을 입었고 아마도 그것이 그가 여행을 하지 않는 이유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거기에 없다는 것이 모두에게 더 쉽습니다. 올해 초 다이애나의 동생은 엠에스엔과의 인터뷰에서 부상을 언급하며 그의 책 더 화이트 쉽과 관련된 다이빙 원정대에서 빠져야 했던 이유를 언급했습니다.
당시 찰스는 약간 변명처럼 들리지만 정말 고통스럽고 불쾌하다. 나는 의사에게 다이빙해도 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익사하고 싶을 때만이라고 말했다. 그는 나는 그것이 모험의 진정성을 너무 멀리 가져가는 것이라고 결정했다고 덧붙였다. 얼 스펜서는 딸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공개적으로 손을 내밀지 않았지만 그녀의 여동생들은 소셜미디어에서 분출하는 게시물을 공유했습니다. 레이디 아멜리아와 레이디 엘리자 이십구 세는 월요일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키티를 축하했습니다. 월요일 인스타그램 이야기에서 엘리자는 멋진 흰색 돌스 앤드 개바나 가운을 입은 키티의 사진을 다시 공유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자매는 가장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꿈에 그리던 남자 골뱅이 키티 점 스펜서와 결혼한 아름다운 누나. 내 마음을 다해 사랑해 엑스엑스엑스. 아멜리아는 같은 이미지를 공유하며 당신의 여동생이 더 자랑스럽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온 마음과 영혼을 다해 당신을 사랑합니다. 골뱅이 키티 점 스펜서.